중요한 사실을 알아내는데요. 어, 그 플란체를 계속 하다가 제가 계속 그 full planche에서 일반 straddle planche에서는 그 자연스럽게 지금 자세가 많이 나오고 팔도 지금 제대로 이제 잘 되는데, 이 full planche에서 자꾸 그 좀 어려워 가지고 그 하다가 우연치 않게 제가 팁을 하나 발견을 했는데요. 보통 일반적으로 유튜브 그 채널에서 그 정확하게 이렇게 뭐 하는 방법은 나와 있지만은 정확하게 어디 힘주고 어디에 그 중심 잡고 하는 거를 이제 물론 그 전문 센터에서는 가르쳐 줄 수 있겠지만은 집에서 홈 트레이닝 식으로 하시는 분들은 그 참 그 애로사항이 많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 제가 연습을 하면서 하나 깨닫게 된 건데요. 지금도 물론 그 straddle planche하고 좀 다르게 full planche 같은 경우는 아직 조금 그 어려움이 많이 있습니다. 하지만 제가 팁을 하나 알아냈는데요. 아, 제가 우선 그 첫 번째, 아, 그 순서대로 제가 그 여러분께 알려드리겠습니다. 우선은 그 기본적으로 그 hollow 자세 그 취하시는 건 잘 아시죠? 등을 올리고 그대로, 예, 팔은 완전히 피시고, 첫 번째 포인트, 첫 번째는 어, 등을 hollow 자세를 만들어 주는 거는 뭐 어디든지 나와서 기본으로 그 알고 계실 겁니다. 두 번째, 이 hollow 자세에서 이제 어깨, 온몸의 힘을 다 줘야 된다는 겁니다. 이 planche를 하기 위해서는 한 군데만 힘을 줘서는 절대 그 제대로 된 그 자세를 만들 수가 없습니다. 물론 이제 뭐 straddle planche 같은 경우는 뭐 어느 손까지만 해도 그냥 자세가 나오지만은 이제 full planche는 몸에 힘을 잘못 줬을 경우에 절대 다리가 펴지지가 않습니다. 오래 하신 분들은 뭐 이 년, 삼 년, 사 년 하신 분들은 자꾸 이렇게 연습하다가 보면은 자연스럽게 이렇게 떠지는 경우도 생기겠지만은 그 포인트를 알고 하셔야지, 어, 조금 더, 어, 초보자들한테는 좀 더 빨리, 어, 저처럼 시행착오 지금 많이 겪지 않고 할 수 있는 방법이 될 것 같아요. 첫 번째 어깨, 두 번째 복근에 힘 줘야 됩니다. 동시에 어깨, 복근, 그 다음에 등까지, 복근과 등까지 같이 힘을 주셔야 돼요.
그 다음에 제가 알아낸 팁은 이 발을 쭉 피시면서 발 뒤꿈치를 완전 피지 마세요. 다리를 당겨 주시는데 피시면서 피시면서 당겨 주셔야 됩니다. 힘을 딱 주셔야 돼요. 엉덩이하고. 이거를 한 번에 다 하셔야 돼요. 할로우 자세, 어깨 힘주고 복근에 이때 힘주시고 이 뒷발을 미리 당기세요. 당기시고 이제 마음을, 마음을 먹고 계셔야 돼요. 이 다리를 필 때, 엉덩이를 올리고 다리를 필 때 힘을 딱 주면서 이 발끝을, 발가락 끝을 안쪽으로 바짝 당기신다고 생각하시고 이, 발, 이 발을 펴주셔야 돼요. 그냥 초보자, 저 같은 초보자 같은 경우는 이, 이 발가락을 이렇게 폈을 경우에 그냥 자세 무너져 버립니다. 지금도 무너져 버리지만은, 자, 제가 한번 해볼게요. 물론 이제 완벽하진 않지만 할로우 자세, 어깨 힘 딱 주시고 복근, 엉덩이하고 뒷다리는 미리 준비를 하세요. 그리고 기본적으로 이게 straddle 하는 것처럼 하시되 뒷다리를 이제 뒷다리를 다리를 붙이면서 쫙 펴주셔야 되죠. 이걸 온몸에 힘을 다 딱 주시고 <clears throat> 조금 버티십니다. 이렇게 연습을 자꾸 하셨을 경우에 좀 더 좋은 결과가 생길 것 같습니다. 자, 이거는 <clears throat> 따로 배운 건 아니지만은 제가 연습을 하다가 자, 자꾸 다리를 피면서 하고 <clears throat> 이 다리를 올리려고만 하니까 이 버티는데 애로사항이 많더라고요. 자꾸 무너지더라고요. 지금 해본 결과, 아, 복근, 등 같이 힘을 주시고, 그 다음에 다리를 피시면서 이 발가락은 절대 피시면 안 됩니다. 피지 마시고, 이 피시는 거는 고수들이 피셔야 되는 거고, 이제 초보자들 같은 경우는 당겨주세요. 안쪽으로 당겨주시고 펴주시면 됩니다. 당기시, 당긴 상태에서 이렇게 당겨주시면은 자세가 조금 더 안정적으로 좀 버틸 수 있는 자세로 유지가 됩니다. 자꾸 연습하셔가지고 여러분들도 어, 제대로 된 풀 플란체 성공하시길 바라겠습니다.